네, 세종연구소 홍현익입니다. 2020년 12월에 제가 세종정책 브리프에 바이든 행정부와의 대북전략 협력 방안이란 주제로 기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정책 브리프 내용을 약 10분에 걸쳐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미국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결국은 큰 차이는 아니지만 선거인단에서는 한 70명 차이인가요? 그런 차이로 결국은 바이든 대통령에게 정권을 이제 물려주게 됩니다. 바이든 대통령의 당선은 사실 문재인 정부로서는 그렇게 아주 반기지만은 않았을 수도 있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제 생각은 됩니다. 왜냐하면은 문재인 정부의 대외 정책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를 진척시켜서 결국 한반도 비핵화를 더 나아가게 하고, 그리고 남북 간의 관계도 발전시켜서 평화 통일의 기반을 닦고 한반도 평화체제를 수립하는 이런 정책 기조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북한의 김정은과 세 번이나 만났던 트럼프 대통령이 재선이 된다면 문재인 대통령 임기도 이제 1년 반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임기 내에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를 복원시키고 평화 통일의 기초도 닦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조를 가졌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다시 생각해 보면 트럼프 대통령의 대북 정책이라고 하는 것은 김정은을 세 번 만나긴 했고 친서도 교환했지만 결국은 트럼프 대통령이 관심이 있었던 것은 세계의 주목을 끄는 이벤트성 행사고 사진이었지 북한의 비핵화 자체는 아니었다. 따라서 트럼프 대통령이 또다시 재선됐다고 하더라도, 김정은을 또다시 만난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비핵화로 갈 수 있다는 그 기대를 갖는 것은 좀 무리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또 트럼프 행정부에 보좌하고 있는 폼페이오라든지 다른 안보보좌관들이 상당히 보수적인 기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북한에 대한 불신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결국은 트럼프 대통령이 설사 노벨 평화상을 타기 위해서 김정은과 협상을 진척하려고 한다고 하더라도 참모진들이 순순히 그렇게 북미 간의 타협에 동의하지 않을 가능성도 크기 때문에 바이든 행정부의 출범이 문재인 정부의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 복귀를 생각하는 정책 기조에 크게 반하거나 그런 것은 전혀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과연 바이든 대통령과 바이든 행정부는 대북 정책을 어떻게 가져갈 것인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보기 위해서 바이든 대통령, 특히 외교 전문가이자 상원 외교위원장을 두 번이나 역임을 했습니다. 부통령 당시에도 쿠바와의 관계 정상화를 주도했고 이란과의 핵합의도 적극적으로 후원해서 이걸 타결시켰던 북한 문제도 잘하는 이런 분입니다. 그래서 부통령인 카멜라 해리스는 또 외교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바이든 대통령의 대북 인식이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래서 먼저 바이든 대통령 개인의 대북 인식을 살펴보고, 그리고 바이든 행정부의 북미 협상 전망을 검토해 본 다음에 한국 정부가 어떤 정책을 해야 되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바이든의 대북 인식은 과연 무엇인가? 바이든은 기본적으로 전향적이고 진보적인 외교관을 가진 진보 정치인입니다. 그러나 바이든에 대해서 최근에 전문가들조차도 바이든이 북한과 협상을 쉽게 시작하지 않을 수 있다라고 이제 얘기들을 하는데요. 그건 다름이 아니라 2008년 말에 오바마와 부통령으로 당선돼서 되자마자 오바마 바이든 플랜을 발표하게 됩니다. 그 주요한 내용은 쿠바라든지 이란이라든지 북한과 같은 이런 불량 국가들과도 거침없고 직접적인 외교를 펼치겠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대북 특사라도 파견할 거라 같이 이렇게 생각이 됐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결국 힐러리 클린턴 국무장관이 서울까지 왔지만 또 대북정책특별대표도 임명을 했지만 고위급 대화나 대북 특사는 없었습니다. 그렇게 되니까 바이든 대통령이 대통령이 당선된 지 3달도 안 돼서 체코를 방문해서 핵 없는 세상을 만들겠다라고 연설을 하기 직전에 불과 수시간 전에 북한에서 장거리 로켓을 발사했습니다. 바이든도 매우 실망했겠죠. 그래서 결국 북미 간의 관계가 껄끄러워지고 그래서 북미 관계가 경색이 되면서 오바마 행정부는 다 아시다시피 전략적 인내라는 이런 정책을 펼쳤고요. 그렇게 되니까 북한과의 관계도 안 좋고 정치인으로서 자기가 부통령이고 대화를 하려고 그러는데 북한이 여기 응하지 않고 도발을 했기 때문에 북한에 대해서 제재를 해야 된다. 또 북한을 고립시켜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 다음 행정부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이 처음에는 뭐 화염과 분노, 북한을 완전히 파괴하겠다 이렇게 하다가 문재인 대통령의 주선으로 싱가포르에서 김정은을 만나서 합의를 보고 하노이에서 정상회담을 가지고 친서가 교환이 되고 이런 상황에서 세 번이나 트럼프 대통령이 만나주는데 바이든 대통령 당선자는 당시에 대통령 후보로서 현직 대통령인 트럼프가 북핵 문제 해결에는 아무 진전이 없으면서 김정은을 이 희대의 독재자 또 불량배 이런 사람을 미국 대통령의 반열로 국제사회의 고립을 탈피하게 해줬다. 바보 같은 거 아니냐 이렇게 비판하게 됩니다. 그 제재와 고립을 강조하게 되죠. 따라서 최근에 바이든에 대해서 이제 본 사람들은 바이든은 굉장히 강경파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것은 제가 보기에는 정치인으로서 그렇게 발언을 한 것이 아닌가. 자기하고 반대당, 자기와 결국 경쟁해야 되는 경쟁 후보의 정책을 비판하기 위해서 한 얘기라고 이제 전 보고요. 바이든 대통령 당선인이 이런 정치인으로서의 발언과 달리 부통령 시절에 소위 미국이 불량국이라고 생각했던 쿠바와 관계를 정상화했고 이란과의 핵합의를 타결했습니다. 이란과의 핵합의는 사실 이란은 북한보다 핵 능력에 있어서 상당히 초보적인 수준에 불과합니다. 그런 이란이 핵을 동결만 한다면 제재를 해제해 주겠다라고는 합의입니다. 김정은이 북한에 적용하면 솔깃해할 만한 그런 협상이죠. 그리고 이것을 타결했고 바이든은 그 뒤에도 이란과의 핵합의는 북한에도 적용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지금 국무장관으로 지명된 토니 블링컨 국무장관 지명자도 이란과의 핵합의를 북한에 적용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따라서 만약에 바이든 행정부가 북한의 이란과의 핵합의를 적용한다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북미 간의 협상이 타결될 수도 있다, 이런 희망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나 이제 꼭 희망적인 요소만 있는 것은 아니겠죠. 말씀드렸다시피 트럼프 대통령하고 이제 경쟁하는 상황에서 트럼프 대통령을 비난하느라 김정은을 폭력배라고 얘기하기도 했고 폭군이라고 하기도 했고 독재자라고 하기도 해서 북한에서는 바이든을 뭐 늑다리 미치광이 이런 식으로 아주 험담을 해왔습니다. 북미 간의 관계가 한동안은 안 좋을 수밖에 없겠죠. 더군다나 트럼프 대통령하고 굉장히 관계가 안 좋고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을 다 재검토할 것이기 때문에 일단 상당한 시일이 소요될 가능성이 큽니다. 행정부가 바뀌었기 때문에 외교부의 고위당국자 임명을 하는데 한국에선 장관만 인준청문회를 하지만 미국에서는 차관보까지 다 인준청문회를 합니다. 그러니까 한 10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북핵을 협상할 수 있는 협상 라인을 형성하는데도 한 5개월 정도는 걸릴 것입니다. 따라서 협상이 많이 지연될 수 있는데 이런 것이 이제 단점이 되겠고, 그러는 가운데 북한이 기다리다 못해서 오바마 행정부 초기처럼 중대 도발을 한다면 이것은 또다시 낭패가 되겠죠. 바이든 행정부에서 북미 관계가 크게 경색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또 바이든 행정부가 한미일 삼각 안보 협력을 중시하기 때문에 오히려 그것을 경계하느라 한중 관계가 안 좋아지고 남북 관계가 안 좋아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이란과의 핵합의를 주도했고 그 합의를 북한에도 적용하겠다고 하는 바이든과 바이든의 참모가 있기 때문에 이런 점을 착안해서 한국 정부가 적극 나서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무엇보다도 북한이 오바마 행정부 초기처럼 오판해서 도발하지 않도록 북한과의 대화 채널을 여러 경로를 통해서 다시 마련하고 인도주의적 지원 의사를 밝히고 북한의 여러 경로를 통해서 2009년처럼 또다시 도발을 감행한다면 지금 북한의 경제가 매우 어렵고 코로나로 어렵고 제재로 어렵고 북중 간의 교역이 끊겨서 어렵고 또 홍수와 태풍 이런 여러 가지 어려움으로 북한 경제가 매우 안 좋은데 만약에 섣불리 도발하다간 내년에 북한 경제는 더 어려워질 것이다 라고 경고해서 북한이 도발하지 않도록 일단 하는 것이 가장 첫 번째 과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이든 인수위에 먼저 접근해서 인수위와 대북정책 기조를 논의하고 단계적 비핵화 접근법, 그 다음에 북한 비핵화의 범위라든지 북한 비핵화에 대한 단계적 상응 조치, 이게 어떤 내용이 될 것인가에 대해서도 서로 상의를 해서 윤곽을 잡고 내용을 마련해서 가능하다면 바이든 대통령이 취임하기 전에 북한에게 이 내용을 전하고 중국에게도 알려서 중국의 지지도 구하고 그렇게 해서 내년 1월 달에 북한에서 당대회를 개최하게 됩니다. 이 당대회에서 북한의 대정책 기조로 미국과 협상을 벌이겠다라고 하는 기조가 나올 수 있도록 한다면 최상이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바이든 대통령이 북한과의 대화의 의사를 밝히기 위해서 대북정책 조정관이라든지 대북정책 특별대표를 새롭게 임명한다면 이것은 북한과의 대화의 청신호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내년 3월에 한미연합훈련이 예정돼 있는데 이 훈련을 과연 해야 되는 것인지 아니면 진짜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 복원 또 북미 협상, 남북 간의 대화 분위기 마련 이런 걸 위해서 그야말로 규모를 상당히 축소하거나 아니면 좀 연기를 하거나 이렇게 해야 되는지 정부가 신중하게 고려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북미 간의 협상이 시작되면 가장 난관이 될 것은 한 서너 가지가 되겠는데요. 핵 신고 문제, 비핵화의 대상 문제, 불가역성 보장 문제, 그리고 검증 문제. 이 네 가지 과제가 하나같이 다 쉬운 과제가 아닙니다. 핵 신고 문제는 처음부터 북한의 핵을 다 밝히라 그러면 북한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미국이 공격할 타겟을 알려주는 거나 마찬가지다. 그러니까 절대로 응하지 않을 것입니다. 따라서 1단계 폐기할 부분에 대한 핵신고만 받고 1단계 폐기를 마치고 검증을 하면서 또 2단계 합의를 할 때 또 2단계 폐기할 부분에 대해서 신고를 하고 이런 단계적인 신고를 하는 것이 바람직할 것 같습니다. 비핵화의 대상에 대해서도 장거리 미사일과 핵무기로 한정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존 볼튼이 얘기하듯이 화생방 무기와 또 단거리 미사일까지 만약 포함시킨다면 북한은 응하지 않을 것입니다. 불가역성 보장 문제도 미국이 북한에 대해서 불가역적인 비핵화를 바랐는데 그렇다면 미국도 불가역적인 체제 보장을 해주는 것을 고려해야 된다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어떻게 보면 가장 어려운 문제인데요. 검증 문제가 있습니다. 이 검증 문제는 2008년에 검증 문제로 불능화까지 갔던 북한의 핵폐기가 첫 걸음을 떼지 못하고 그 난관이 바로 검증 문제입니다. 따라서 검증에 대해서도 핵폐기가 이루어진 뒤에 검증을 실시해야지 2시간 전에 알려주고 바로 가서 검증하고 이런 과도한 북한에게 요구한다면 이걸로도 협상이 깨질 수 있다는 점에 유의해서 검증 문제도 잘 타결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미 간의 협상이 잘 되지 않고 남북관계도 여의치 않다고 하면 우리에게 이제 마지막 기회는 내년 7월 열리게 되는 도쿄올림픽이 되겠습니다. 일본의 스가 정권도 도쿄올림픽 개최하기 위해서 납치자 문제도 최근에 거론을 잘 안 하고 있고요. 또 북한과 일본과의 정상회담을 언제든지 하자 이런 쪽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정부가 이에 착안해서 한미 간에 잘 협상을 해서 3월 달에 한미연합훈련의 규모를 아주 축소하거나 아니면 연기해서 평화올림픽의 조건을 마련해주고 또 북한과 일본과의 관계 개선을 우리 정부가 도와준다고 하면은 한일 간의 관계 정상화에도 도움이 되고 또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 재가동에도 결정적인 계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제 발표를 마치겠고요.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